유튜브에서 쪼이랜드를 검색해보세요. <laughs>
내가 준비한 과학실험 이름은 바로 공기대포야.
어?
잘 봐봐.
어허?
이렇게 페트병 바닥에 구멍을 뚫고 풍선을 씌워놨어. 그러면 준비 끝!
에이, 이게 무슨 대포야. 대포라면 이렇게 해가지고 막 빵! 이렇게 해야지 대포지.
내가 증명해줄게.
어?
잘 봐봐.
어허?
일단 종이컵 탑을 써야 돼. 잠시만 기다려줘.
어? 어?
자, 예쁘게 예쁘게 쌓고.
음흠. 음흠.
짠.
음흠.
자, 이제 내가 공기대포를 쓸 거야.
어허. 오.
<laughs> 자, 쏜다.
야. 어허.
빵!
오!
<laughs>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빨리 이거 싸가지고 나도 해볼래.
안 돼, 기다려.
왜? 어.
이번에는 이 페트병 속에 연기를 채우고 공기대포를 쏘면 어떻게 될까?
어. 어, 나 모르지, 뭐.
<laughs> 잘 봐봐. 일단 이걸 치우고
어허. 어허.
이 연기를 채울 거야.
어허. 오. 오.
짜자자잔.
오.
잘 봐봐.
오. 와우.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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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짜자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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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대박 신기하다.
<laughs>
뭐야?
마지막으로 초특급, 초대형 공기대포를 보여주지.
오.
기다려봐.
오.
이번엔 초특급이니까 초특급!
와. 이게 그냥 쓰레기통이 아니라 공기대포였어? 어허.
잘 봐봐.
어허.
여기 잘 보면은, 아, 이쪽부터 봐야 되는구나.
어어. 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여기 잘 보면, 그래.
어.
<laughs> 여기 잘 보면은 여기 한쪽 구멍은 뚫려 있고 반대쪽은 이렇게 비닐로 막혀 있어.
어허. 음. 오, 잘 막혀있네. 오.
이번에도 내가 이 안에 연기를 넣어볼 거야.
이야, 이 큰데 연기를 채워넣는다고.
으쌰.
우와.
자, 조금 기다려줘야 돼.
어? 어? 야. 이 케미 씨가 우리 친구들에서 이런 것까지 다 준비했다니, 뭔가 좀 기대가 되는데?
자, 이번에도 아까처럼 똑같이.
어허.
<laughs> 짠.
오. 오.
통. <laughs> 짠, 짠, 짠.
우와! 우와! 이야, 도너츠 모양이 훨씬 더 커져. 이야, 도너츠 모양이 이만해졌어. 와. 와, 대박. 나도 한번 해.
네, 야, 요, 요.
나도, 뭐야. 아, 정말.
<laughs> 원더씨.
아, 정말, 진짜.
오! <laughs> 원더씨, 내가 방금 도넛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한번 말해봐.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인데 <laughs> 쑥스럽지만 나 모르지.
아유, 한마디로 말하면 마찰력 때문이야.
응.
여기 통 안에 있던 공기는 한 번에 슝 하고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통 안에 맞닿아 있는 공기는 마찰력 때문에 방해를 받아서 한꺼번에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해. 잘 봐봐. 이렇게 바깥쪽 공기보다 더 빨리 빠져나온 통 안의 공기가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서 도넛 모양이 만들어진 거야. <clears throat> 자, 이쯤 되면 나한테 케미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케미 씨가 생각하지 못한 게 있어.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연기가 없으면 케미 씨의 과학 실험을 따라할 수 없는데 대체 우리 친구들이 연기를 어디서 구해? 어?
외목구에 아이스크림과 함께 포장해주는 드라이 아이스가 있잖아.
어?
드라이 아이스에 물을 살짝만 뿌려주면 연기가 폴폴 난다고.
그래? 하지만 아이스크림 없으면 드라이아이스도 없잖아.
그럼 모기향을 피우면 돼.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 드라이 아이스와 모기향 모두 위험하니까 부모님과 함께하는 거 잊지 말기. 그리고 원더 씨는 나한테 케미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잊지 말기.
아, 이게 아닌데 이게 뭐야.